2025년 5월 12일 기준 두산 베어스는 10개 구단 중에 9위에 위치하며 16승 2무 22패 성적을 기록 중입니다. 1위 팀과 격차는 10게임 차이로 벌어졌으며 5월 들어 4승 2무 4패로 부진을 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최근 NC 다이노스와 더블헤더 경기에서 연달아 패배하며 2연패 수렁에 빠졌고 팀 분위기는 최악으로 치달았습니다. 11일 열린 2차전 두산의 2회 말 김기연의 2타점 적시타로 역전에 성공했으나 2사 1, 3루 찬스에서 정수빈이 최성영의 직구의 왼쪽 팔꿈치에 강타를 당하는 사구를 맞으며 경기에서 이탈했습니다. 정수빈은 고통 속에서 1루로 달려갔지만 결국 교체됐으며 전광판에 뜬 좌측 전완부 타박 진단은 팬들의 안타까움을 자아냈습니다. 경기 후 NC 박건우 선수가 정수빈의 상태를 먼저 확인하며 우정을 보였지만 5대2로 패배한 두산의 아픈 결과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두산의 부진은 선발 투수진의 무기력과 내부 갈등으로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12일 1차전 선발로 등판한 콜 어빈은 2와 3분의 1이닝 8실점으로 무너지며 기대 이하의 모습을 노출했고 강판 통보 후 박장배 투수 코치의 어깨를 고의로 부딪히는 등 안하무인적인 태도를 보였습니다. 어빈은 이전 삼성전에서도 박병호와의 마찰을 빚은 전력이 있으며 팬들은 그의 성적 시즌 평균 자책점 4.06뿐만 아니라 한국 야구에 대한 무례한 행동에 강한 불만을 표출하고 있습니다. 두산 프런트는 외국인 대체 선수 물색을 검토해야 할 상황에 직면했고 팀 내부의 총체적 위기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이승엽 감독의 전략적 판단 역시 팬들의 비판을 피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11일 2차전 9회 말 2사 1, 2루 추격 찬스에서 이승엽 감독은 류현진을 대타로 기용했으나 투수 앞 땅볼 이후 경기가 종료되며 팬들의 분노를 촉발시켰습니다. 이는 전날 1차전에서도 동일한 상황에서 류현진을 기용해 실패한 뒤 반복된 선택이었고 두산 팬들은 이승엽 감독의 경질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두산은 리그 1위이자 12연승 중인 한화이글스와의 3연전을 앞두고 있습니다. 한화의 사령탑은 과거 두산의 전성기를 이끈 김경문 감독인데 이는 두산 팬들에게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상위권 팀과의 격차가 벌어지며 중위권 반등도 어려워진 가운데 꼴찌 키움과 5.5게임 차이 나는 두산이 자칫 최하위까지 추락할 수 있는 위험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팀 성적 부진과 내부 문제가 맞물리며 두산은 2025 시즌 최대 위기를 맞았고 팬들의 실망은 하루가 다르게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키움 히어로즈는 2025 시즌 초반부터 고난의 연속입니다. 5월 12일 현재 43경기를 치른 시점에서도 13승 30패로 리그 최하위에 머물고 있으며 9위 두산 베어스와도 5.5경기 차가 나는 상황입니다.
지난 시즌 후라도, 헤이수스, 하영민을 중심으로 한 마운드는 어느 정도 제 몫을 하고 있었지만 타격의 빈약함이 한계를 드러냈고 이에 따라 올 시즌 외국인 타자 2명을 동시에 영입하는 강수를 뒀습니다. 그러나 야시엘 푸이그와 루벤 카디네스 모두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성적으로 타선 전체에 활력이 돌지 않고 있습니다. 타선의 부진과 함께 마운드 역시 붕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케니 로젠버그와 하영민만이 제 역할을 해내고 있으며 3선발로 나섰던 김윤환은 9경기에서 8패를 기록하며 2군으로 내려가 재정비에 들어갔습니다. 여기에 시즌 전부터 4선발로 낙점됐던 전체 1순위 신인 정현우가 어깨 부상으로 이탈하면서 선발진은 더욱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현우는 데뷔 3경기에서 모두 5이닝 이상을 소화하며 2승을 거두는 등 가능성을 보였으나 지난달 17일 어깨 극상근 염증 진단을 받고 4주 이상 휴식을 필요했다는 소견을 받았습니다. 키움 관계자에 따르면 최근 진료 결과가 거의 회복된 것으로 나타났으며 2군에서 복귀를 위한 준비에 들어갔다고 전했습니다. 하지만 홍원기 감독은 정현우의 복귀에 신중한 태도를 보이고 있으며 통증이 사라졌다고 해서 무리해서 1군에 올릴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전 감각을 끌어올릴 시간과 부상 재발 방지를 고려한 조치입니다. 선발 자원이 마땅치 않은 키움은 불펜 자원과 2군 저연차 선수들을 대체 선발로 투입하고 있으나 뚜렷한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선발이 일찍 무너지면서 구원진 부담도 가중되어 불펜 평균 소화 이닝이 4이닝을 넘고 있습니다. 한화와의 최근 3연전에서도 모두 패배한 키움은 13일부터 LG와 맞붙게 되며 조영건이 선발 등판할 예정입니다. 조영건은 지난 6일 기아전에서 5이닝 3자책으로 비교적 안정적인 투구를 보였습니다. 또한 김현주도 선발 등판에 대비해서 긴 이닝을 소화하는 훈련을 진행 중이며 지난 12일 한화전에서는 4.2이닝을 던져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선발진 공백은 치명적입니다. 결국 키움의 반등을 위해선 정현우의 건강한 복귀가 절실하며 빠르면 이달 내 복귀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시즌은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선발진의 불안과 외국인 타자들의 부진 속에서 반등의 계기를 마련하기란 결코 쉽지 않아 보입니다.